제가 120년 된 흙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은 지금 5대째 살고 있는, 뭐 아들까지 치면 6대가 살고 있죠. 귀농 10년차 산촌TV 김강중입니다. 산촌귀농 생생스토리 시작합니다. 제 멘토의 할아버지께서 120년 전에 지으신 집입니다. 지금 여기가 조금 이렇게 뭐 파헤치고 그런 거는 여기를 조금은 부엌 쪽을 현대식으로 좀 해서 활용하려고 저희 멘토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며칠 전부터 계속 비가 와서 지금 작업이 좀 멈춘 상태고요. 조금 어수선하긴 합니다만 뭐 집의 기본적인 모습이야 그대로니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이제 방이 두 칸입니다. 이런 문 보이시죠? 쭉 있다가 거 누가 왔어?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기 불이 있었는데 오늘 좀 안 들어오네요. 자, 천정은 이렇게 갈대 뭐 이런 걸로 한 것 같죠? 꽤 길죠, 이 방은. 예, 서까래도 여기도 이제 밖을 바라볼 수 있는 문이 있고요. 천정이 되게 낮지요. 예, 옛날 집들 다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29도, 30도 가까이 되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선선합니다. 어때? 느껴지세요? 이제 여기 쭉 앉아 있다가 인기척이 나면 저기서 거기 누가 왔수 하고 이렇게 열어보는 그런 분이죠. 저 옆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도 지금 전기 코드가 다 내려져 가 있는 상황이네요. 이 방은 조금 더 높게 지어져 있네요. 현재 이 아래가 여기는 아궁이고요. 예, 아궁이 이렇게 있죠.
120년 됐는데도 흙으로 지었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쓰러지지 않고 있는 거 보면 옛날 어른들의 기술이 좋은 것 같고 우리 선조들의 어떤 과학적인 지식이 뛰어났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물론 아까 보셨겠습니다만 지금 지붕만 조금 다르죠? 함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제 멘토가 지금부터 한 18년 전인가? 그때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새롭게 했다고 합니다. 제 멘토는 이제 산양삼을 재배를 많이 해서 그걸 사러 오는 손님들이 1년 내내 끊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음식도 해주고 그런데 가끔가다 뭐 좀 여기서 꼭 좀 자고 싶다고 그럼 이제 자고 일어난 사람은 대뜸 하는 말이 제발 이 집 나한테 팔아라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. <laughs> 우리 멘토는 다른 건 몰라도 이 집만큼은 안 됩니다. 그렇게 안 됩니다. 그럼 막 협박한답니다. 이 집 안 팔면 내가 이제 산양삼 안 사주겠다. 그래도 할 수 없습니다. 막 그렇게 얘기한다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두 군데 아궁이가 있고 방 두 개가 있는데 좁고 천정이 낮죠. 조금 우리 조상들께서 뭐 없이 살고 뭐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굳이 이렇게 크게 할 필요가 있겠느냐, 그런 어떤 철학적인 게 이 집에도 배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small is beautiful이죠. 크지 않고 필요할 만큼만 하는 그런 것 같고요. 혹시 TV를 통해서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집이 유명세를 굉장히 많이 탔습니다. 그 김국진 강수지가 뭐 만나서 결혼해서 살고 있잖아요. 그게 나왔던 게 이제 불타는 청춘이라는 프로인데 여기서 그 사람들 탤런트 배우 이런 사람들이 여기서 와서 1박 2일로 묵었고요. 그 다음에 양준혁, 뭐 강레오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왔던 산촌 로망스라는 TV 프로가 있었어요. 그건 꽤 장기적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요 두 방에서 거주하면서 이 근처 뭐 그 다음에 저기 있는 멘토의 그 뭐라 그러나요, 그 비닐하우스를 이용해서 채소 키우는 그런 것도 하고 그랬었습니다. 지금 이제 아무래도 공사를 하려고 해서 이렇게 조금 어수선하고 그럽니다만 이 정리가 끝나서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자그마한 그런 집입니다. 제 멘토는 하여튼 가능한 대로 이 집을 오랫동안 보존한다가 자기의 어떤 목표라고 합니다.
어떻게 보면은 참 이런 집이 어떻게 120년을 버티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보면 볼수록 오래되었지만 참 기분이 좋은 그런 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런 집을 보면서 산촌귀농 자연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래되어도 아름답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